쓰지 말고. 이번에는 말이다. 밑을 3으로 통일하고 싶어. 얘를 일단 요 작업은 해야 돼. 9의 y승을 하자. 지수의 부호가 바뀌면 역수니까 너는 2분의 3승. 됐죠? 이래 놓고 여기 있는 9가 뭐였으면 좋겠냐면 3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러면 얘를 3의 y승으로 바꿀 수 있을까를 보는 거예요. 루트 때리면 되지 않니? 루트 때리는 순간 y가 나가도 좋고 들어와도 좋다. 그랬잖아 방금. 그러니까 y가 나가는 순간 루트 9의 y승. 그럼 3의 y승 이랬을 거 아니야? 왼쪽이 루트를 때렸으니 오른쪽이 루트 때려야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너는 루트 2분의 루트 3이야. 이렇게. 따라서 3의 x승에다가 곱하기 3의 y승을 하면 3의 x 더하기 y승이 나올 것 같은데 걔를 계산해보자. 3의 x승은 루트 2였죠? 3의 y승은 얘였단 말이야. 루트 2분의 루트 3이야. 그러니까 두 개 약분이 될 거 아니냐? 이게 루트 3이라는 소리야. 3의 뭔짓 하면 루트 3이 나올까? 2분의 1승 하면 되잖아. 됐죠? x 더하기 y는 2분의 1승. 그렇게 해도 좋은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그래. 화이팅 해봐. 화이팅 해봐. 화이팅 해야 돼. 9번. 9번. 9번 합니다. 4의 x승이 3이래요. 8분의 1 마이너스 2의 x승을 구해보세요. 이제 그랬어요? 지수의 부호가 바뀌면 뭐라고? 역수라고. 지수의 부호가 바뀌면 뭐라고? 역수라고. 8분의 1의 마이너스 1승은 8이지. 그지? 너는 이렇게 될 것 같은데 8의 2x승. 보여요 이거? 8분의 1의 마이너스 1승은 8분의 1의 역수니까 8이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된다고. 근데 4의 x승이 3이라 했거든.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다. 4의 x승이 3이었대. 그럼 혹시 방금 설명을 잘 들었으면 이게 돼야 된다? 2x승은 얼만데? 루트 3. 루트 3. 얘가 2가 된다는 소리는 루트 때리면 되는 거잖아. 루트 때리는 순간 x가 나가도 좋고 들어와도 좋다. 그러니까 여기다 루트를 때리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아, 너는 루트 3이라는 걸 알아. 이렇게 2x가 루트 3이니까 얘를 거듭제곱으로 바꾸러 가요. 얘는 2의 세제곱에다가 2x승 이렇게 된다고. 물론 이렇게 안 해도 돼. 일단 이런 방법도 있다는 소리야. 얘는 2의 6x승이죠?
이렇게? 그럼 너는 2의 x승에 6제곱을 해도 될걸? 그렇잖아. 6x승이니까 지수끼리 곱해서 6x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2x승에 6승을 해도 될 것 같아. 그 루트 3에 6승이 되겠죠. 아, 이거 존나 복잡합니다. <laughs> 루트 3을 두 번을 곱해요. 3이지? 또 두 번을 곱해요. 3이지? 여기까지가 한 게 4제곱 한 거죠? 그 다음에 또 뭐해요? 에이, 이거잖아. 루트 3에 4제곱에다가 루트 3에 제곱을 한 거잖아. 굳이 하자면. 그러면 루트 3의 4제곱이 9잖아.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일 거 아니야. 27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게 노가다를 뛰는 방법이 있고요. 그렇지가 않고 그냥 해도 되지 뭐. 얘가요, 지금 4의 x승이 3이래. 요거를 다시 한번 해보래. 요거 할까요? 요거를 변신시켜보래. 좋은 방법 있나요? 왜? 얘는요, 64의 x승이죠? 4의 제곱은 16, 4의 세제곱은 64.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낫겠지. 여기에다가 세제곱을 하면 64의 x승이죠? 여기다 세제곱하면 돼요. 그러니까 27이라고 바로 썼어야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노가다를 뛰느냐 현명하게 하느냐는 저런 식으로 갈릴 수 있어요. 1-10번 2x 더하기 y는 4래요. 이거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A, B가 있답니다. 이때 4의 A승 빼기 2의 B승이 6을 만족할 때 4의 A승이랑 2의 B승의 값을 구하세요? 이랬어요. 먼저 말이다. 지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 A에 X승이 있다? 여기에 있는 게 지수가 실수로 확장이 됐지? 그렇잖아요. 지수가 자연수, 정수, 유리수, 무리수 다 확장시켰잖아. 지수가 실제로 확장이 됐는데 이때 A가 양수잖니? 그러면 A의 X승은 항상 0보다 커. 음수가 나올 리가 없다고. A가 양수가 되면. 아, 또 되세요 이거. 기억해야 돼? 기억해야 돼. 함수로 그리는 건 나중에 할 테니까. 밑이 양수면 지수가 실수가 오는 순간 항상 양수야. 되죠? 항상 양수야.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서 그래. 너는 말이다. A, B가 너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 2A 더하기 B가 4라는 건 알고 있어. 이걸 써먹을 예정이야. 써먹을 예정인데 어머 깜짝이야. 얘가 6일 때 이거를 구하래. 어떻게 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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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 겁내 잘해요 또. 뺀 게 6이에요. 더한 게 뭐지요? 이렇게 물으면 뭐 할래요? 뭐 제곱하고 지랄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겠죠. 4의 A승 더하기 2의 B승을 나는 구하고 싶습니다. 더한 걸 구하고 싶어. 그냥은 잘 안 구해질 것 같잖아. 그러면 아니 이렇게 안 해도 되긴 돼. 이거의 제곱에다가 빼기 2배에 동그라미 세모 곱한 것을 빼면 또 안 되잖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다시 얘가 동그라미 빼기 세모는 6이었대요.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얼마냐요? 그냥 제곱하긴 좀 그렇고 조금 편한 방법 없을까? 이거 이용하래. 이거 이용하래. 쉽게 쓰자면 이렇게도 쓰기도 해요. 2의 2의 2승이고 빼기 2의 b승이 6입니다. 요 소리고요. 2의 2의 2승이고 2의 b승은 뭘까요? 이렇게 묻는 거거든. 이거를 이용해서 해보래. 화이팅 화이팅. 어떻게 할까요? 왠지 이거 곱하면은 이거 나올 것 같지 않니? 2의 2의 2승이랑 2의 b승을 곱하는 순간 2의 2a 더하기 b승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곱하기가 뭔가 필요할 것 같은데? 가 힌트야. 곱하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laughs> 와, 미치겠네 정말. 다시 얘가 기어 나오려면 뭔가 이게 두 개 곱하는 게 뭔가 나와야 될 것 같아. 곱하기 나와야 될 것 같아. 과제. 과제. 힌트는 드렸어. 두 개를 곱하면 위에 게 나온다. 과제를 한번 해봐요. 조금 어렵긴 하네. 그 다음에 11번.
11번부터 하지 말고요. 11번 하자 그래. 1-11번. 2의 x승, 4의 y승, 8의 z승는 k라고 돼 있죠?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 얘가 2일 때 k를 구하라. 이거 별. 수학에서 말이다. 같다, 같다, 같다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가 k라고 돼 있지 않더라도 k로 놓을 마음의 준비가 일단 필요하고, 또 지수의 특징, 밑이 양수고 지수가 실수가 오는 순간 부호가 항상 양수라 했죠. 그러니까 얘를 쓰는 순간 k가 양수입니다 를 알아셔야 돼. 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너도 k고 너도 k고 너도 k야. 그러니까 2x승은 k입니다. 4의 y승도 k입니다. 8의 z승도 k입니다. 까지는 알고 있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이게 2래요. X하고 Y하고 Z가 지수를 쓰였는데 그 지수를 더하고 있대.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역수 지수를 끌어내야 하고 밑을 통일시킨 다음에 곱해야지. 그렇지? 곱해야 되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역수 지수를 끌어내보자. 끌어내보자. 2가 있다? 양쪽에 x분의 1승을 하면 지수가 날아갈 것 같지 않니? 이렇게? 그래서 2라는 것은 k의 x분의 1승이라고 쓸 수 있어요. 우리끼리는 이거 지수 없애기라 하자. 따라해봐. 지수 없애기. 옳지. 여기에서 y라는 지수를 날려. 4가 있을 거야. 여기에다가 y분의 1승을 하면 되겠죠. 지수끼리 곱하면 1 되는 거니까 y분의 1승이 될 것 같아. 너는 k의 y분의 1승이 되겠구나. 밑에 것도 하러 가죠. 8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z분의 1승을 해주면 될 것 같아. K의 z분의 1승, g분의 1승 뭐 이렇게 했겠죠. 그러면 일간 해결이 될 것 같아. K는 양수인데다가 역수지수를 끌어냈고 역수지수의 합이 2라고 했으므로 얘를 와장창창 곱하면 되겠죠. 됐어요? 왼쪽 쭈루루 곱해. 쭈루루 곱하면 64. 오른쪽 쭈루루 곱해. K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 이렇게 됐겠죠. 그러면 이제 얘가 2라고 나와 있으니까 네가 2일 거래. 그러면